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동차 마케터 시선의 이순남입니다. 한국 시장에 진출할 것으로 알려진 중국 지커의 007 차량의 분해 정보와 관련하여 첫 번째 시간은 플랫폼이었고 두 번째는 전기전자 아키텍처 분석이었습니다. 아직 못 보신 분들은 참고해 주시고요. 오늘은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라고 하는 ADAS 분야에 초점을 두고 007 기술이 어느 수준에 있는지를 평가해 보고자 합니다. 지금 중국 업체의 프리미엄 NEV의 ADAS 실력은 레벨 2++ 수준으로 중국 전국의 고속도로 도심지에서 핸즈프리 운전이 가능한 수준입니다. 지커는 007 이전 차량의 ADAS는 이스라엘이 모빌아이와 공동으로 개발했지만 007부터는 라이다도 처음으로 탑재하면서 자체 개발했습니다. 발표 자료를 토대로 비교해보면 지커의 ADAS 성능은 화웨이가 공동으로 개발한 차 수준까지는 못 미치고 있지만 자체적으로 개발했다는 의미는 큽니다. 중국 고객들은 라이다가 탑재되고 전국의 고속도로 도심지에서 레벨 2++ 기능을 실현하는 차량을 스마트카로 인식하고 구매에도 영향을 미쳐왔습니다. 이런 기술과 거리를 두었던 BYD의 왕 회장은 자율운전 기술 투자보다는 cost down 등 다른 영역에 우선하여 투자를 해왔습니다. 그러나 BYD의 이런 판단의 결과는 BYD가 세미 프리미엄 브랜드로 런칭했던 판첸바오 브랜드의 판매 부진으로 나타났습니다. 판매 부진의 치명적인 원인은 자율운전, 즉 ADAS 성능 열세로 나타났습니다. BYD는 열세한 자율주행 기술은 화웨이의 시스템을 적용하기로 하면서 브랜드의 포지션도 프로페셔널 heavy duty에서 캐주얼 브랜드로 변경했습니다. 여기에 프리미엄 브랜드인 덴자의 자율운전 기술 개발은 중국의 모멘토와 추진하면서 왕 회장은 뒤늦게 자율운전 기술 개발에 향후 1,000억 위안을 투자한다고 하고 있습니다. BYD는 CD 카메라, 레이더, 소나 센서를 베오니어에서 일관 구입하는 전략으로 cost 저감을 도모해왔지만 자율주행 성능에서의 열세를 인정하여 최근 라이다도 탑재했습니다. 라이다는 비싼 cost 이슈로 legacy 업체 중에는 레벨 3 기능을 실현하는 벤츠의 EQS나 BMW의 i7 정도의 고가격 차량에만 탑재되어 있습니다. 007은 ADAS용 센서로 카메라 12개, 밀리파 레이더 5개, 초음파 센서 12개를 탑재하여 007 Smart Driving Edition이라 불리는 trim에는 라이다가 추가됩니다. 전방 감시용 센서는 roof에 장착된 라이다와 전면 그릴 중앙의 밀리파 레이더와 front glass 안쪽에는 두 개의 카메라가 있습니다.
주변 감시용 센서로 차량 앞뒤 범퍼에는 독일 보쉬에서 만든 밀리파 레이더와 초음파 센서를 탑재하고 차량 앞뒤와 측면 앞쪽에 카메라를 추가했습니다. 앞유리창 안쪽에는 세 대의 카메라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두 개의 카메라는 전방 감시용으로 중앙의 카메라는 광각 인식을 담당합니다. 또 다른 카메라는 운전자가 무엇을 하는지 감시하는 용도입니다. 전방 감시용 카메라 모듈에는 테슬라처럼 화상 처리용 반도체 칩이 내장되어 있지 않습니다. 이미지 센서와 차량용 system on chip의 성능 향상으로 전방 감시용 카메라에서 인식한 정보를 엣지 측이 아닌 별도의 ECU에서 처리하는 경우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BYD는 실 차량에 탑재된 한 개의 카메라 엣지 측에 화상 처리용 반도체 칩을 탑재하다 보니 열을 냉각하기 위한 별도의 복잡한 냉각 메커니즘 때문에 모듈 전체가 커졌습니다. 지커의 007에 탑재된 라이다는 중국의 로보센스 제품입니다. 프랑스의 욜 인텔리전시 조사에 따르면 23년 승용차 라이다의 세계 점유율은 중국 업체들이 주도했습니다. 중국의 해사이가 26%로 1위이고 22년 14%에서 23년 26%로 크게 증가한 로보센스가 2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007에 탑재된 이 라이다는 로보센스 차량의 M 플랫폼의 주력 모델 M1으로 보고 있습니다. M1은 회전 메커니즘이 없는 solid state 라이다입니다. Solid state 방식의 차량용 양산형 라이다로는 세계 최초의 제품이라고 합니다. 로보센스에 따르면 출시 당시 가격은 $1,898였습니다. 그러나 최근 중국 tech 전문 매체 36KR이 4월 $680로 보도하고 있어 출시 당시보다 65% 정도 가격이 하락한 것으로 보입니다. 중국 이외에서 생산된 라이다의 가격은 $1,000에서 $2,000 정도로 알려진 가운데 로보센스와 헤사이 등 중국 라이다 업체들은 가격 경쟁력으로 존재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ECU는 어떻게 구성되었을까요? 007의 ADAS용 ECU의 이름은 ADCU입니다. 이 수동식 차량용 컴퓨터는 뒷좌석 시트 하단에 있는 알루미늄 박스에 담겨 있습니다. ADCU 안에는 두 개의 엔비디아의 고성능 차량용 system on chip 드라이브 올인이 들어있습니다. 앞에서도 이야기했지만 프리미엄 NEV에서 스마트화가 빠르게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레벨 2 플러스의 기능을 실현하려면 테슬라나 화웨이가 만드는 차를 제외하면 대부분 엔비디아의 system on chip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지커도 이런 시장 흐름에 발맞춰 007에서 회사 최초로 기본 trim에는 한 개의 드라이브 올인을 탑재했고 라이다를 장착한 Smart Driving Edition에서는 두 개 탑재하여 연산 능력을 508 TOPS로 했습니다. 전방 감시용 카메라로 인식한 영상을 AI로 처리하는 것은 계기판 중앙에 배치된 ECU가 수행합니다. 이 ECU에 탑재된 것은 중국의 신생 반도체 업체인 호라이즌 로보틱스의 차량용 System on Chip 정정 3입니다. 이 System on Chip은 딥러닝에 사용하는 자사의 독자적인 Brain Processor Unit 2개를 내장하고 영국 암의 CPU 코어 4개를 탑재하는데 대만 TSMC의 16나노미터 공정으로 제조되고 있습니다. 중국산 라이다와 중국산 ADAS용 AI 칩을 이용하면서 라이다 탑재 차량의 추가 가격은 two-wheel drive 차량의 경우 2만 위안 386만 원 정도였습니다. 이 가격은 벤츠 EQS의 레벨 3의 독일 옵션 가격 7,430유로나 기아 EV9의 레벨 3 옵션 가격이었던 740만 원과 비교해보면 매우 경쟁력 있는 가격이라고 판단됩니다. 그러나 성능을 굳이 비교하자면 화웨이가 만든 차량들보다는 열세하게 보입니다. 지금까지 중국의 ADAS++의 성능을 확보하기 위한 핵심 센서는 라이다였습니다. 도요타도 중국에서 마침내 bZ3X에 처음으로 라이다를 탑재했습니다. 그러나 이 부분은 테슬라처럼 카메라를 중심으로 하는 비전 방식으로 변하고 있습니다. 장래성을 고려했을 때 지커의 007의 라이다 방식은 경쟁력을 상실할 수도 있다고 보입니다. 샤오펑은 최근에 런칭한 P7 플러스 차량에 테슬라처럼 라이다와 고정도 지도가 필요 없는 소위 AI Hawkeye Visual Solution이라 불리는 비전 방식의 차세대 자율주행 플랫폼을 발표했습니다. P7 플러스에는 전면과 후면의 두 개의 800만 화소의 카메라와 밀리파 레이더와 초음파 레이더를 탑재했습니다. 이러한 구성은 더 선명하고 정확하며 장거리 시야와 인식을 제공하여 저조도라든지 역광 및 높은 contrast 조명 조건에서도 차량 내 컴퓨터가 효과적으로 작동할 수 있도록 합니다. 또한 이 시스템은 여러 도시의 다양한 도로 표지판과 교통신호 시스템을 인식하여 다양한 도시 환경에서의 기능을 보장한다고 합니다. 또한 중국의 광주기차도 올 4월에 GH 테크데이 2024에서 비전 방식의 자율주행 시스템인 가르샤를 발표했습니다. 고정도 지도를 이용하지 않고 AI 알고리즘으로만 인간처럼 차량 주변 환경을 인식하고 복잡하고 변화무쌍한 교통 시나리오에 적응하는 독자적인 멀티센서 융합 기술과 Mapless Pure Vision 기술을 적용합니다. 이처럼 중국에서의 스마트카 기술 진화는 빠르게 나타나고 있어 지커는 더 많은 노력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배터리와 반도체를 둘러싼 계속되는 미국과 중국의 첨예한 전쟁으로 중국 자동차 업체들은 반도체 자체 개발을 강화해왔습니다. 여기에 최근 중국 정부는 현지 완성차 업체들의 중국산 반도체 조달을 늘리도록 요구하고 있다는 보도가 잇따르고 있어 업체들의 대응도 주목되고 있습니다. 지리그룹도 예외 없이 중국 정부의 방침을 따르고 있습니다. 지커가 007의 호라이즌의 system on chip을 채택한 것처럼 지리차와 링크앤코 등은 자회사인 CNG이 생산한 인포테인먼트용 system on chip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중국 정부의 압력이 강해지면 high trim에도 엔비디아 외에 호라이즌이 채택되거나 middle trim 이하에서는 탑재가 진행되던 모빌아이가 자체 제작 system on chip이나 호라이즌으로 대체되는 등의 변화가 더욱 가속화될 수 있다고 보입니다. 다만 중국 이외의 시장에서는 보안에 대한 우려로 인해 모빌아이가 남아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